AI로봇 대형주가 움직인다. AI가 로봇을 움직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 주식시장에서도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최근 산업용 서비스 로봇 관련 기업들이 급등 중입니다. 특히 AI 칩 로봇 플랫폼을 보유한 대형주들, 시장이 반응하고 있죠. 삼성전자는 로봇 지능 플랫폼에 집중 투자 중이고, 한화로보틱스는 의료물류 로봇 공급 확대에 나섰습니다. 정부도 나섰습니다. AI 로봇 융합 기술 상용화 전략을 발표하며 관련 예산과 납품처 확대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10월 이후 AI 로봇 관련 상장사들은 최대 70% 급등했고 ETF 편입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죠. 근데요, 단순 로봇 제작사가 아니라 AI와 플랫폼을 가진 기업이 더 주목받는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특히 삼성전자, LG전자 같은 대형주들이 AI 로봇의 두뇌 역할을 담당하며 주가 흐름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AI 로봇 시대엔 단순 제조보다 AI 통합 역량이 핵심입니다. 기술력 있는 대형주, 월 플랫폼 보유 기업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죠. 이제는 산업이 아니라 국가 전략과 연결된 로봇 산업. 여러분의 투자 시야도 넓혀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이라면 로봇 부품, 빌즈 AI 플랫폼 어디에 투자하시겠어요? 투자는 본인 판단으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